Dance like there's no tomorrow.
자, 형님들, 마지막 라돈 도전 한번 갑니다. 자, 합성 1번부터 하고요. 자, 이거 놓고 한 번 더. 영인이 한 번만에 나올 확률이 드슬 나올 확률이랑 똑같거든요. 나올 리 없고, 응 실패. 그 다음에 두 번째 재물입니다. 또 재물 잘 받쳤고, 세 번째 재물. 자, 재물 잘 받쳤어요. 확률은 10%. 가봅시다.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 가자, 뜨자. 3, 2, 1, 라돈 가자. 제발. 그렇지! <laughs> 잘했어! 이거지! 후! 한 번만에 1, 2 라돈 가보자. 와, 야, 제 린W 인생에 또 원트에 또 인형을 뽑아보네요. 야, 형님들 소리 한번 시원하게 질러주세요. <laughs> 야, 진짜 NC소프트 고맙습니다. 원트에 크라켄 성공. 오늘 또 후원해주신 우리 응원해주신 형들 덕분입니다. 일주일 참아볼 거냐고요? 왜요? 일단 다시 뽑기를 한번 해보고 한 번만 해볼게요. 한 번만. 야, 기가 막히다. 기가 막혀. 기가 막히다. 자, 크라켄. 야, 좋습니다. 자, 확률이 33%입니다. 아, 제발. 나 없어. 다이아 충전 이제 못해. 돈 없어. 나 갑니다. 한 방에 가자. 갑니다. 제발. NC소프트 항상 감사합니다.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리니지W 프로모션 주셔서 아주 아직도 재밌게 덕분에 열심히 또 게임하고 있고요. 리니지W 제가 나중에 방송 안 하더라도 더욱더 잘 되시길 바랍니다. 기왕이면 재범군주 라돈도 부탁드립니다. 카운트합니다. 3, 2, 1, 제발!
아! 그래, 그럴 수 있어. 자, 33%니까 그럴 수 있어. 과연 재범군주의 도전. 라돈의 확률은 33%. 나올 때 일단 크라켄이 나왔고, 그 다음 데스나이트가 나왔고, 마지막으로 갑니다. 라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갑시다. 과연 라돈 3, 2, 1. 제발 라돈 가자! 그렇지! 감사합니다. <laughs> 쩔었어! <laughs> 후! 이렇게 갖고 싶어 했던 라돈을 재범군주가 드디어 가져갑니다. 확정! 이걸 누르면 안 되고, 어우 깜짝이야. 씨. 확정! 라돈 카드 확정 받겠습니다. NC 서포트분들 고맙습니다. 마지막까지 더 즐겁게 게임하겠습니다. Damage reduction 1, PVP damage reduction 1, 근거리 명중 2에 명중 2, 명중 2, 4, 리덕이 2, 물리 방어가 2, PVP 마방이 3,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가 총 3. 컬렉이 미쳐버렸다. 우리 디오 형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형님의 기운을, 수경이의 기운을, 우리 사랑이의 기운을, 우리 시청자님들의 기운을 받아서 영롱한 라돈 쩔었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야.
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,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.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ed. I'm a pretty boss, look on my shit brainwashed. I'm a freak in the sheets, I got clothes.